서 있어도 저린가요?
저리 막 저릿저릿하진 않고 여기가 약간 감각이 조금 둔할 정도?
예. 아, 감각이 둔해요.
약간
특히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둔해요. 그렇게 둔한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1주, 2주?
1, 2주? 예.
여기 저린 거는 사실은 1, 2주밖에 안 됐고 그 전부터 이제 아픈 거는 여기 시린 거.
예. 예.
담이 온 것처럼 담이 한번 와가지고 담인 줄 알았거든요.
예.
계속 여기가 아프면서 그 다음부터 여기가 시큰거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게 언제쯤이었어요?
그게 한 달 넘었어요. 1년 전에는 여기가 정지부터 찌릿찌릿하고 그때 목디스크 판정을 받았거든요.
아, 1년 전에.
그리고 이제 약물하고 주사 복용해서 계속 호전됐는데 지금 다시 이제 온 것 같아요.
예. 예.
처음에는 담 온 것처럼 여기가 아프더니 시큰거리기 시작하더니 나중에 여기 통증이 엄청나게 심할 정도로 잠을 못 잘 정도로 시큰거림이나 약간 뻐근함 이게 계속 남아있어요.
예. 음. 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먼저 서서히 돌리다가 불편함 멈추세요. 정면을 보시고, 이번에 왼쪽으로 가다가 불편함 멈추세요. 여긴 더 많이 오네. 자, 정면. 자, 기울이기 해볼 거예요. 오른쪽으로 기울여 볼 거예요. 예, 그렇죠. 불편함 멈추세요. 이때 아파요?
여기 불편해요.
거기서부터 저리거나 불편해져요. 자, 정면 보시고 왼쪽으로 해볼게요. 왼쪽은 잘 가네요. 정면. 오케이. 해볼까요? 하다가 불편함 멈추세요. 아프거나, 불편하진 않아요.
불편하지 않아요.
예, 예, 앞으로 해서 머리로 올라가다가, 거기 불편해요. 그 정도에서, 각도가 좀 제한이 있고 내리시고, 그렇게 위로 잡아당겨서 머리 위로. 그렇죠. 하나, 다시 내려가고 천천히 또, 그렇죠. 바로 시작. 좋아요. 몸은 가만히 있고 머리만 오른쪽으로 최대한 돌려볼 거예요. 돌려보세요. 예, 정면. 자, 이번에 왼쪽으로요. 그렇죠. 정면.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시고,
Wow.
정면. 왼쪽으로 기울이시고, 정면. 좌양좌해서 왼쪽 보고 서볼게요. 그렇죠. 저림 같은 거 없죠, 손에. 예. 자, 천정을 바라보고 위로 최대한, 됐습니다. 정면. 앞으로 숙여 볼 거예요. 그렇죠. 정면.
예. 제가 한 1년, 1년 반쯤 전에 병원에서 디스크 판정을 받았어요. 목디스크 판정을. 거북목도 심하고 제가 팔을 많이 쓰는 운동을 하다 보니까 팔도 좀 오십견도 많이 오고 몇 번 치료를 받고 했는데, 1년 전에 병원에 갔을 때 이제 6번 경추 쪽에 그 디스크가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때 스테로이드 주사도 맞고 약물 치료도 받아서 괜찮아졌었는데, 최근 한 3개월 전 그때쯤부터 어깨가 슬슬 많이 아프더라고요. 어깨도 아프고 팔도 좀 시큰거리고 어깨도 시큰거리고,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오십견 증세가 또 다시 오나 보다 싶어서 정형외과를 많이 다녔는데 차도가 없었어요. 그래서 다시 디스크 치료를 받았던 병원에 가가지고 다시 엑스레이 찍고 MRI 찍었는데 디스크 증상 때문에 그런 증상이 있다고 해서 약물 치료를 받았는데, 스테로이드 주사는 좀 많이 맞으면 안 좋다고 그래가지고 주사는 안 맞고요. 지인의 소개로 여기 바디 필라테스를 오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그 호전이 되기 시작하면서 지금은 거의 정상적으로 활동을 할 정도였는데, 그 아플 때 증상은 진짜 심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 밤에 잠을 못 잘 정도로 거의 아파서 막 그 통증 때문에 팔을 제대로 피지도 못하고 들고 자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지금은 뭐 완전히 거의 회복돼서 정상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됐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많이 아프시다고 하면 한번 오셔서 진단을 한번 받아보시고 치료를 받아보시면 좋을 듯 싶어서 영상을 남깁니다. 이상입니다.